오셨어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경화여고 3학년 학생 여러분, 그리고 전국에서 올해 2021 수능을 치르게 될 전국의 고3 학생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세계 최강국어쌤 조인수 선생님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아까 이제 지금 이 시간에는 조금 전에 했던 그 김소월의 님의 노래에 이어서 한용운 씨의 시를 좀 함께 보고자 하거든요. 한용운 씨의 시와 김소월의 시를 함께 묶어놨다는 건 두 시간의 공통점이 있다는 거겠죠. 그것들을 오늘 같이 파악하시면서 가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간단하게 좀 힘이 되는 말 여러분 하나 좀 골라왔거든요. 이걸 먼저 보고 넘어갈까요? 자, 사람의 마음은 끊임없이 동력을 소모하는 시계와 같다. 매일같이 긍정적인 사고로 태엽을 감아주어야 한다. 반짝반짝 빛나는 인생, 인생을 바꿀 책 속의 명언 300이라는 요 글귀 속에서 가져왔습니다. 사실은 요게 그 2학년 대상으로 하는 산수유나무의 농사라는 작품 그 강의하기 전에 똑같이 했던 내용이긴 한데요. 고3들에게도 되게 좋은 얘기인 것 같아서 한 번 더 가져와 봤어요. 사람의 마음이 좀 간사해서요. 순간순간 변할 때가 되게 많고요. 의지를 불태웠다가도 금세 사그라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늘 동력을 소모하는 시계와 같다고 설명하거든요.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동력을 공급해야 하거든요. 그러한 동력원으로 바로 긍정적인 사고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고3이라는 생활은 여러분, 선생님이 이제 고3 담임을 한 7년 정도 했었는데요. 하다가 이제 고2로 내려왔거든요. 고3 담임을 하면서 느꼈던 것 중 하나는 고3은 결국 버티는 사람이 이기는 것 같아요. 잘하는 사람도 결국은 중간에 흔들리는 때가 오거든요. 그때를 이겨내지 못하면 되게 무너지는 경우가 많이 보는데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끝까지 좋은 생각하면서 잘 버티는 사람이 결국은 가장 멋진 모습으로 이 고3을 마무리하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좋은 생각 많이 하시고요. 할 수 있다. 나는 당연히 거기를 갈 수 있어. 이런 생각들. 그리고 나는 그 성적을 성취할 수 있어. 나는 가장 멋진 미래를 맞이할 거야. 이런 생각들을 하시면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뭐 이런저런 불안함도 많으시고요. 3, 4월 날렸는데 어떡하지? 뭐 이런 생각 하실 텐데 3, 4월 날린 게 아니라 미리 더 공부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을 가졌다 생각을 하시고 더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힘내시고 곧 등교 개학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좀 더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자, 오늘은 수. 사실은 경화여고 학생들은 혹은 신사고 문학 교과서 2학년 때 배웠던 학생들은 이 수의 비밀을 먼저 배웠었거든요. 한 번 더 복습하는 차원에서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요 수를 보시면 알겠지만 되게 예쁘죠? 그죠? 근데 만약에 이게 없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뭔가 좀 약간 뭔가 부재하는, 뭔가 좀 빈 듯한 느낌을 줄 수밖에 없죠? 쉽게 말하면 요렇게 천이 있을 때 수를 놓음으로써 이 어떤 이 작품이라는 게 완성이 된다. 약간 그런 느낌을 좀 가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수의 비밀이란 이 수라는 건 이런 걸 얘기하는 거다라고 여러분 짐작하시고, 그렇다면 이 수의 비밀을 지은 한용운 씨는 도대체 어떤 사람인가? 이걸 파악해내셔야 되죠. 여러분 그 한용운 씨에 대한 것들 많은 선생님들이 강의할 때마다 늘 똑같이 얘기하는 게 있어요. 한용운 씨에게 제일 중요한 것들은 요 님이라는 글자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늘 말씀드려요. 그리고 한용운의 직업은 세 개다라고도 늘 말씀드리고요. 한용운의 직업 세 가지는 스님이었다, 그리고 뭐 독립운동가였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시인이었다, 이런 얘기들 늘 하곤 하죠. 그래서 이 스님과 독립운동가와 시인으로서의 님이란 존재가 누구냐? 스님에게 있어서는 절대자, 부처를 얘기할 수 있겠다. 독립운동가로서는 조국, 뭐 민족을 얘기할 수 있다. 시인으로서는 사랑하는 사람, 애인을 얘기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곤 해요. 그리고 그 내용들이 그동안 시험에 다 출제가 되어왔고 여전히 출제가 되고 있고 많은 문제집에서도 물어보고 있고요. 그리고 더군다나 작년 고2 신사고 문학 같은 경우에는 내용이 특히 이 독립운동가에 초점을 맞춰서 많이 갔었어요. 그래서 이 님이라는 존재를 조국으로 보고 요 안에서 나중에 조국에게 가장 선물할 좋은 선물, 보물 이런 것들로서 뭐 독립 이런 걸 의미하기도 했었거든요. 어쨌든 이러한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아, 한용운 씨 하면 님이 제일 중요하구나. 그런데 한용운한테 절대 까먹지 말아야 될 게 바로 여러분들 별표요. 역설이란 요 얘기를 절대 까먹으시면 안 돼요. 한용운 씨는 시를 지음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역설을 가지고서 시를 짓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항상 대부분 끝에 쪽에 좀 많은 경우가 있는데, 그럼 역설을 왜 쓰는 거냐면 여러분 아시겠죠? 역설은 무엇인가요? 강조하기 위해 쓰는 게 바로 역설이라는 영역이죠. 그래서 요걸 잊지 마시고요. 그렇다면 이 역설을 통해서 그 님에 대해 뭐 하는 거냐? 또 하나 중요한 게 바로 여기 있는 이 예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용운의 님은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스님에게 있어서 절대자, 그리고 독립운동가 조국, 그다음에 뭐 시인에게 있어서 애인 마찬가지겠지만 한용운이 바라보는 그 님은 흔히 말하는 뭐 쉽게 말하는 뭐 자기 안녕 하는 그런 어떤 자기 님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뭐 사랑의 자기 뭐 이런 어떤 가벼운 존재, 물론 이것도 가벼운 건 아니겠지만 좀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조금은 높은 대상, 내가 높여야 될 극존칭의 대상으로 제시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대상을 늘 예찬하는 모습으로 많이 등장을 하게 돼요. 그리고 그런 예찬을 대개는 이제 경어체를 많이 이용하는 거죠. 뭐뭐 했습니다. 뭐 이런 말들을. 여러분 문법에서 하십시오체라고 들어봤잖아요. 그 하십시오체에 제일 많이 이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습니다입니다. 의외로 이런 거 모르시는 분들 있어요. 하십시오체는 뭐뭐 하십시오만, 즉 먹으십시오, 제발 그것 좀 해주십시오, 이것만 하십시오체라고 잘못 생각하는 사람 되게 많은데 뭐뭐입니다, 습니다도 하십시오체에 들어간 말이라는 것들을 여러분 꼭 알아두시면 훨씬 더 도움 되겠죠. 다음, 김소월 씨와 마찬가지로 여성적 화자가 시에서 주를 이루게 되고요. 다음 여기도 한용운 역시도 부재하는 님이 많이 등장을 하게 돼요. 님과 함께해서 행복해요 이런 얘기 잘 쓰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재한 님이 있는데, 자, 차이점이 여러분 되게 중요한 건데요. 김소월의 부재하는 님은 결국은 절망으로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만날 수 있다라는 희망 자체를 제시하지 않아요. 그런데 한용운 시인의 님 같은 경우에는 다시 만날, 쉽게 말하면 재회에 대한 소망을 기본적으로 깔고 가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불교에서 말하는 이제 뭐 거자필반이라는 말 하거든요. 회자정리 거자필반. 모이면 언젠간 헤어질 수밖에 없고 헤어지면 거자필반, 다시 돌아오기 마련이다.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 있지만 언젠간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야. 뭐 이런 희망들, 소망들 담고 있는 게 바로 한용운 씨의 기본 사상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지금 선생님이 말한 것들은 불교에서 말하는 윤회 사상하고도 연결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용운과 김소월은 둘 다 부재하는 님을 다루고 있으나 그 님에 대해서 태도를 취하는 것이 조금의 차이점이 있다. 이 얘기를 여러분 EBS 교재에서도 보기에서 제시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내용들을 기억하시면 훨씬 더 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이해하셨죠? 자, 작년에 배웠던 사람들은 복습하는 생각하고 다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 한번 해보도록 하죠. 갑시다. 제목에 수의 비밀이라고 나와 있고요. 친절하게 화자도 제시를 하고 있고 다음에 대상도 제시를 하고 있죠. 자, 화자가 누구냐라고 물어본다면 단연코 누구죠? 나라고 볼 수 있겠죠. 대상이 누군가요? 당신이라고 대놓고 제시를 하고 있죠. 그렇다면 여러분 되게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시에서 화자와 대상을 동시에 존재하게 만드는 경우는 이 화자가 그 대상에게 품는 감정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내가 당신에게 어떠한 감정, 정서와 태도를 지니고 있을까를 잘 보시면 되는 거겠죠. 나는 당신의 옷을 다 지어 놓았습니다. 그러면 이때 당신 아까 얘기했었는데요. 이 당신은 여기서 부재의 대상으로 존재하는 게 바로 이 당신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옷을 다 지어 놓았습니다 라고 했으면 이 옷이라는 게 바로 당신에게 바칠 나의 어떤 사랑 혹은 사랑의 징표 이런 거라고 설명할 수 있겠죠. 옷을 지어서 보통 우리 그런 거 하잖아요. 뭐 이렇게 다른 강의에서 똑같이 얘기하긴 했는데 누군가에게 옷을 선물한다는 얘기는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뭐 커플룩 아니면 뭐 그 사람이 내 옷을 입고 있는 걸 보면 막 나도 모르게 뿌듯한 거죠. 내가 뭘 선물했는데 막 그 사람 그걸 입고 있어요. 그냥 보기만 해도 너무 잘 어울려 막 이렇게 생각하면서 너무 좋아하는 그런 모습이 어쨌든 있다고. 일종의 약간 선물 같은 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냥 선물도 아니고 옷을 짓잖아요. 그럼 얼마나 대단한 정성을 갖고 있겠어요. 그죠?
다음이요. 심의, 도포, 자리옷. 옷을 하나만 지은 것도 아니고요. 심의도 짓고 도포도 짓고 자리옷도 짓고 다 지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걸 보면 여러분 뭘 할 수 있냐면 얘는 이게 지금 심의와 도포가 여러분 남자 옷이거든요. 그러니까 남자 옷을 다 지었다는 얘기는 이걸 통해서 아, 화자가 여성 화자구나, 이것도 여러분 조금 짐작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수능에서 물어볼 만한 것들은 이거 지었어요, 이거 지었어요, 이거 지었어요. 여러 개의 종류들을 쭉 뭐하고 있냐면 나열하고 있다. 표현기법상 열거법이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하죠. 그죠? 이런 것도 여러분 좀 집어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짓지 아니한 것은 작은 주머니에 수 놓는 것 뿐이었다. 그러면 이 수 놓는 것, 요 수라는 것들은 결국은 최종 완성을 위한 일종의 최종 마무리 부분이 바로 수 놓는 거다라고 여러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해하셨나요? 자, 그런데 지금 얘가 짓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짓지 않았다는 얘기는 완성이 안 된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 오해하면 안 되는 건 나는 당신의 옷을 다 지어 놓았습니다. 여기는 엄밀하게 얘기하면 여기 생략된 말은 이 말이 들어가야 더 정확한 표현이 돼요. 나는 당신의 옷을 거의 다 지어 놓았습니다. 이게 더 정확한 표현일 거예요. 왜냐하면 다 안 지었거든요. 수를 놓아야지만 완벽하게 옷 짓는 게 끝나는 거거든요. 그런데 수를 다 놓지 않았잖아요. 그 얘기는 완벽하게 아직 짓지 않은 거예요. 마무리를 짓지 않았다 볼 수 있겠죠? 왜 안 했지? 이제 이게 궁금해야 돼요, 여러분. 오케이? 사실 이 시는 많이 본 사람들이 있을 거라서 선생님이 쭉 흐름을 읽진 않았지만 시를 읽기 전에 한번 쭉 훑어보시면 옷을 지어 놓았는데 마지막에 결국은 왜 안 지었는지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죠. 자, 그 주머니는 물론 옷의 주머니겠죠. 주머니는 나의 손때가 많이 묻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옷을 어느 정도 지어서 주머니에 수를 놓아야 되는데 손때가 많이 묻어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내가 이걸 많이 만졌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들이 사랑의 지속성에 대한 설명을 쭉 하고 있는 거예요. 만졌다가 아, 아니야, 다 완성할 수 없지. 내려놨다가 또 만졌다가 완성할 수 없어. 내려놓고 뭐 이렇게 했나 보죠. 그죠? 그래서 많이 묻었습니다. 짓다가 놓아두고 짓다가 놓아두고 써있네요. 짓다가 놓아두고 짓다가 놓아두고 한 까닭이라는 것들이니까 아마도 그 사람에 대한 어떤 내 마음이 계속해서 좀 생겼다 이런 것들 좀 표현하는 것 같아요. 자, 넘어가도록 하죠. 다른 사람들은 내 바느질 솜씨가 없는 줄로 알지만 그러한 비밀은 나밖에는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오해할 수 있다는 거죠. 쟤는 솜씨가 없나 봐. 저거밖에 안 되나? 하면서 바느질 솜씨가 없다라고 나를 오해할 수 있는데 그러한 비밀, 사실은 나한테 비밀이 있어요.
이 비밀이 제목에서 말하는 수의 비밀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겠네요. 그죠? 그럼 이제 비밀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궁금하잖아요. 아, 뭔데? 왜 너만 알아? 알려줘. 이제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꾸 자꾸 이제 찡얼대야 되겠죠? 좀 알려주면 안 돼? 그래서 얘가 친절하게 이 수의 비밀은 나만 알거든? 나밖에 아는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이걸 모르는 인간들은 나한테 아유, 전 솜씨가 없나 봐. 어떡하려고 그래. 이렇게 얘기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나만 알고 있지. 이렇게 얘기한다라는 거죠. 귀엽네요. 그죠? 자, 그래서요. 계속 가보도록 하죠. 나는 마음이 아프고 쓰린 때에 주머니에 수를 놓으려면 나의 마음은 수놓는 금실을 따라서 바늘구멍으로 들어가고 주머니 속에서 맑은 노래가 나와서 나의 마음이 됩니다. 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보세요. 마음이 아프고 쓰린 이유가 뭘까요? 왜 아픈 거죠? 마음이 아프고 쓰리면 좋은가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상황인 것 같아요. 그죠? 왜 아프냐면 님이 있어요, 없어요? 그래요. 님이 없어서요. 그러니까 님의 부재로 인해서 마음이 쓰리고 아픈 거겠죠. 뭐 되게 단순한 내용이죠. 그러니까 너무나도 님이 없어서 마음이 쓰리고 아픈 그때 주머니에 수를 놓으면 내 마음은 그 수놓는 금실을 이렇게 따라서 바늘구멍으로 들어가는데, 여러분 마음이 바늘구멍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요게 가능한가를 보려면 일단은 마음이 일단 눈에 보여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마음은 눈에 보이지 않는, 즉 이 나의 마음이라고 하는 건 눈에 보이지 않는 추상적인 개념인데요. 이러한 추상적인 개념이 금실을 따라서 바늘구멍으로 들어간다라고 요렇게 지금 눈에 보이게 시각화해 놓은 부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추상적 개념의 뭐라고 하냐면 시각화다라고 설명하는 거죠. 그럴 때 주머니 속에서 맑은 노래가 나와서, 마찬가지예요. 노래가 나와서 라고 했으니까 나온 게 보인다라는 거죠. 일종의 시각적 이미지를 표현한 걸로 볼 수 있는데, 자, 중요한 건 마음이 쓰리고 아팠어요. 쓰리고 아프다라는 것들은 좋은 상태가 아니었겠죠? 근데 맑은 노래가 되어 나온대요. 그럼 이 맑은 노래는 플러스잖아요. 내 마음이 이렇게 아팠는데 맑은 노래가 되어 나온다라고 했으니까 결국은 이 안 좋았던 것들이 좋은 것들로 바뀌게 되는 거네요. 쉽게 말하면 더러운 것이 깨끗해진다. 일종의 정화 과정을 거치는 거다. 그래서 이걸 좀 더 좀 현실적으로 설명하자면 그냥 내 마음에 위안이 된다. 아니면 내 아픈 마음이 좀 치유가 된다. 이렇게 보는 게 훨씬 더 아마 어울린다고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때 위안과 치유의 개념들을 잘 기억하시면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상태에서 요 밑에 보시면 아직 이 세상에는 그 주머니에 넣을 만한 보물이 없다라고 설명을 해요. 그렇죠? 자, 그럼 보세요. 여기는 그러한 비밀이 나만 알거든? 근데 첫 번째 비밀이 뭐냐면 내가 마음이 아플 때 맑은 노래로 만들어주거든. 그래서 요게 아마 정화가 첫 번째 이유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막 쓸쓸하고 아플 때 왜 아프냐면 님이 없으니까요. 그런데 그 아픈 마음들을 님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짓는 거예요. 수 놓으면서 그래, 님이 이거를 받으시면 기분 되게 좋으시겠지? 아마 님도 내 생각하고 있으면 좋을 텐데 뭐 이런 가까이 상상을 하면서, 그러니까 님 생각을 하면서 계속 이걸 짓게 되는 거니까 얼마나 마음이 좀 행복하겠어요. 여러분들 그런 거 생각해 보시면 돼요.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어떤 연예인 오빠가 있을 때 그분에게 팬레터나 아니면 선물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보낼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만드는 그 순간 굉장히 행복하지 않아요? 엄청 행복하죠. 이걸 받으면 그 오빠가 막 기뻐해 줄 것 같고, 만약에 이걸 딱 받았을 때 그 오빠가 누가 보냈네? 이렇게 얘기한다면 얼마나 더 좋겠어요. 상상만 해도 막 우! 뭐 이제 이런 게 될 수 있겠죠. 그죠? 너무 즐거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러한 생각 때문에 내가 치유가 되는 거예요. 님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 두 번째요. 그리고 자, 두 번째 사유인가 보죠. 아직. 자, 여러분 이게 되게 중요해요. 아직 이 세상에는 그 주머니에 넣을 만한 무슨 보물이 없다라고 설명해요. 여러분 보세요. 보물이 없대요. 이게 신상호 교과서, 문학 교과서에는 뭐라고 설명하냐면 주머니에 넣을 만한 보물이 아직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다. 쉽게 말하면 이 보물이 마련된다면 이 보물을 넣을 만한 주머니가 필요하니까 이 주머니에 수를 놓아서 완성하면 되는데 이 보물이 없기 때문에 완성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시를 신상호 문학 교과서에서는 님을 조국으로 보고 조국이라는 걸로 파악을 한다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이 보물을 독립이다. 왜냐하면 조국에게 선물할 만한 조국의 입장에서, 조국과 민족의 입장에서 가장 좋은 보물은 독립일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게 독립으로 해석이 되려면 보기가 주어져야 할 것 같아요. 조국과 혹은 뭐 민족이란 이런 말들이요. 그런데 그런 게 아니었다면 그냥 아직이라는 거에 초점을 좀 맞추세요. 아직 무슨 보물이 없어서, 그 얘기는 아직은 준비가 되지 않은 거예요. 아직은 님을 맞을 만한 준비가 덜 되었다 정도로 조금 넓게 해석을 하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이해하셨나요? 그래서 사실은 어떤 교과서에서 어떠한 이론을 가지고 가르치냐에 따라서 조금씩 해석이 약간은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긴 해서 어쨌든 얘가 두 번째 이유가 되겠죠. 하나는 자기정화라는 것 때문에, 또 하나는 아직은 보물, 뭔가 준비가 덜 되었기 때문에 아직은 이걸 다 완성할 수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자, 이걸 아우를 수 있는 마지막 말이 이제 밑에입니다. 이 작은 주머니, 이 옷은요, 짓기 싫어서 짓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짓기 싫어서 짓지 못하는, 그러니까 내가 일부러, 그러니까 뭔가를 능력이 없어서 짓지 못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 보면 능력 부족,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럼 능력 부족이 아니면 내 의지잖아요. 여러분 문법에도 나오는데 능력 부정, 뭐 이렇게 의지 부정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능력 부족이 아니라면 의지가 부정하는 거죠. 그럼 어떤 의지 갖고 짓고 싶어서 다 짓지 않는 것이다. 여기서 이제 짓고 싶다라는 건 뭐냐면 옷을 짓는다라는 건 결국 님에 대한 내 마음을 얘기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리움이나 님에 대한 사랑을 얘기한다고 보시면 좀 더 쉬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그리움의 마음과 사랑의 마음을 내가 계속해서 뭐 하고 싶냐면 지속하고 싶기 때문에 다 짓지 않는 것이야. 그래서 일부러 저렇게 얘기하면 하지 않는 거야 라고 자신의 의지를 밝히고 있는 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말이 되나요? 짓고 싶어서 다 짓지 않는 거. 먹고 싶어서 다 안 먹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에요? 먹고 싶어서 다 먹지 않는 거야. 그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뭐 이해는 가시죠? 그러니까 계속 먹고 싶으니까 이걸 먹어버리면 이제 내 먹을 게 더 이상 없잖아요. 그러니까 먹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근데 약간 얼핏 보면 이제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우리 다른 말로 역설이라고 설명하는 거죠. 자, 역설은 한용운 씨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여러분 이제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 옷짓기라고 하는 것들이 결국은 님을 기다리는 행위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옷 짓기라는 게 그럼 뭘 의미하는 거냐? 1번, 님을 기다리는 행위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 정화의 수단이다. 이렇게 본다면 이 옷 짓기를 끝내게 되면 기다리는 행위도 끝나버리는 거고 자기 정화도 더 이상 할 수 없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다리는 행위를 끝내고 싶지 않고 자기 정화도 여전히 계속 하고 싶기 때문에 옷 짓기를 끝내지 않고 계속해서 유지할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겠죠. 무슨 말 이해가세요? 그러니까 이 시는 어쩌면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사람은 님의 부재를 이미 알고 있어요. 한용운 씨는, 이 시 화자는 님이 있지 않다는 걸 이미 알고 있는 거죠. 그런데 있지 않은 거에 대해서 만약에 옷을 완성을 해버리면 이제 완성을 했잖아요. 그 완성한 옷을 이제 님에게 줄 일만 남은 거잖아요. 그런데 님을 옷을 완성한 순간 그 다음 먹어야 될 생각은 님에게 옷을 드려야겠구나. 근데 님에게 옷을 드리려고 보니까 님이 계시지 않네요. 그럼 결국 이 옷을 다 짓는다는 거는 님의 부재를 확인하게 되는 행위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님의 부재를 확인하고 싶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계속해서 님을 사랑하고 싶거든요. 단순하게 어떤 현실을 외면하고 도피하는 이런 걸로 보지 마시고요. 님에 대한 내 사랑을 자꾸자꾸 지속하고 싶어하는 의지, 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의지의 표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옷을 다 지어서 나도 이미 알고 있는 거죠. 님의 부재 이미 알고 있는데 그걸 내가 인정해버리고 이걸 다 지어버리는 순간 내 삶의 희망이 끊어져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러한 희망들을 버리고 싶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계속해서 옷을 지으면서 님에 대한 내 사랑의 지속성을 유지하고 싶었던 시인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시다라고 보시면 되게 쉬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내가 당신에게 이 옷을 지어 바치는, 즉 옷 짓는 상황, 다른 말로 수 놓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고, 이를 통해서 어떠한 정서가 이 안에 묻어나냐 물어본다면 결국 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리고 뭐뭐 습니다, 입니다 하면서 그 님에 대해서 예찬을 하면서 그 님에 대한 그리움을 표현하고 있고, 다시 만나고 싶다라는 일종의 약간 소망, 이런 것들을 담고 있는 시가 바로 이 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해하셨나요? 네, 정리 다 했죠? 자, 이제 마무리 아까처럼 똑같이 한번 도식화를 해보도록 하죠. 갑시다. 작품의 구조도를 그려봅시다 라고 돼 있어요. 공부를 했으면 요거를 할 수 있다면 여러분 정말 완벽하게 공부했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니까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처럼 한번 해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첫 번째요. 제목부터 써보죠. 이 작품의 제목은 뭐의 비밀이죠? 그렇죠. 수의 비밀이다 라고 쓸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 수의 비밀이 뭐냐? 아까 제시했어요. 수의 비밀이 뭔지 알아? 첫 번째, 이 수를 짓다 보면 내 아픈 마음이 뭐 되는 것 같아? 치유되는 것 같아. 자기정화, 일종의 위로가 되기도 하고 치유가 되기도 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다음 두 번째요. 이 수의 비밀이 뭔지 알아? 아직 내가 뭐가 덜 됐죠? 요 아직이 포인트라 했죠. 준비가 아직 덜 되었어. 요게 이제 여러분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아직 준비가 덜 되었고 계속해서 자기 정화를 유지하고 싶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뭐 하는 거야? 다 짓지 않는 거야 라고 설명하는 거죠. 왜? 사랑의 지속을 위해서 이런 일을 벌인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해하셨나요? 그렇다면 이때 수가 의미하는 게 뭐니? 라고 물어본다면 이 수라는 것들은 그 당신에 대한 나의 어떤 사랑 혹은 뭐 기다림, 이런 말들을 여러분 이렇게 메꿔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내가 다 짓지 않는 거라고 설명하는 시가 바로 요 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다리는 중 말을 바꾸면, 수를 놓는 중이라는 말을 바꾸면 나는 님을 계속해서 기다리는 중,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죠. 여기다 좀 적어드릴까요? 그러니까 수를 놓는 중, 이게 무슨 의미니? 그러면 나는 당신을 기다리는 중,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다는 얘기예요. 이해하셨죠? 자, 그럼 이제 이런 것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 시에서 어떠한 기법들을 이용하고 있니? 가장 첫 번째 나와야 할 것은 역설을 이용하고 있다. 나와야 되고요. 두 번째는 추상적인 개념을 뭐 하고 있다?
이거를 시각화 혹은 구체화하고 있다는 게 나와야 하고요. 다음 세 번째로는 이것도 지었어요, 이것도 지었어요, 이것도 지었어요 하면서 열거의 기법을 이용하고 있다라고 설명했었고요. 마지막, 나는 당신의 옷을 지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무슨 체요? 그렇죠. 경어체. 사실은 당신이란 것도 일종의 경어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표현 기법들을 이용해서 이러한 내용들을 드러내고자 했던 게 바로 한용운의 수의 비밀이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하셨나요? 네, 이렇게 한번 여러분 그려보세요. 자, 이제 마지막 이것만은 꼭꼭꼭 정리하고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자, 주제입니다. 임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을 노래하고 있다. 그리움을 노래한 건 맞지만 마지막에 김소월과의 차이점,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라는 어떤 좋은 희망을 갖고 하는 이야기. 자, 경어체를 통해서 님을 예찬하고 있다는 거 설명드렸고요. 추상적 개념의 구체화도 설명드렸고요. 역설적 표현을 통해서 우리 뭐 하고 있다고 얘기했었죠? 그렇죠. 강조하고 있다. 그리고 이것은 한용운 씨의 특징이다. 한용운 씨의 특징이다라고 몇 번이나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요. 열거와 나열이 이 시 속에 들어있다라고 해서 사실은 이 열거 부분에서 여러분 뭐도 알 수 있었냐면 이 시의 화자가 여성 화자임도 알 수 있었지요. 됐나요? 여기까지요? 자, 이제 정리를 다 했습니다. 자, 한용운 씨와 사실 김소월 씨 같은 경우 여러분들 되게 중요한 시인이고요. 사실은 수능에서도 되게 중시되는 시인이기도 해요. 그래서 한용운 씨와 김소월을 묶어놓은 이유는 공통점이 있기 때문이고요. 그 공통점은 무엇이었죠? 님의 부재라는 거였고 그 님의 부재에 대해서 그리움을 표현하는데 김소월은 좀 절망감이나 어떤 안타까움을 표현하기도 했지만 한용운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만나는 것에 대한 어떤 희망, 또는 재회에 대한 어떤 기대감 이런 것들을 표현했던 시인이기도 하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드러내기 위해서 각각 어떤 표현 기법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드러냈구나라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해하셨죠? 자, 너무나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 현대시 2편 하고요. 그냥 고전시가 선생님이 9강까지 정리했던 것 같거든요. 이제 10강 내용으로 다시 한번 또 만나도록 하죠. 네, 고생하셨고요. 올해 고3 화이팅! 수능 대박!